예. 깜둥이, 어우야. 감동아, 자, 감동이, 감동아. 장난감, 장난감. 자, 감동이 훈련 한번 할까? 으? 으? 야, 이리 갖고 와, 이리, 이리 갖고 와.
싫대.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싫대.
이리 갖고 와.
싫대.
저리 갖고 와야지. 갖고 와. 장난감 이리 갖고 와. 아, 자식이. 야, 저, 저, 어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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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놀아주지도 않으면서 놀아준다고 말 안 했잖아.
어, 어이, 저, 저, 저. 에? 우, 사람 소리는. 김윤서 씨가 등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윤서입니다. 윤서티비에 김윤서 등장했어요.
꺼꺼꺼꺼 꺼꺼꺼꺼.
윤서, 김윤서티비, 윤서티비 김윤서. 자, 윤서가 한번 들고 다니면서 한번 찍어. 자, 다 설명하면서. 자, 근데 다시 찍어야 돼, 이거. 다시 하고.